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성호가 보는 세상 손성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커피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10월 10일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와 서울대 의대 예방의학교실 등 4국 공동연구팀이 국제역학저널 최신호에 실은 아시아코호트 분석 결과 하루에 커피를 석잔에서 5잔을 드시게 되면은 암이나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최고 35% 낮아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웃에 있는 이 소상공인들이 운영하는 이 커피숍에 가셔서 이 커피를 드시면은 가뜩이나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자영업자들을 도와주는 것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건강도 챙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여기는 포항대학교 인근에 있는 성호부동산컨설팅 커피숍입니다. 무인 커피숍입니다. 저희들은 커피 재료를 좀 비싼 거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그래도 아메리카노는 1,400원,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1,900원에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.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예. 오늘 제가 드리는 커피에 관한 정보가 유익했다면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성호가 보는 세상 손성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